적인 도입을 기대해봅니다. 각종 범죄 해결의 결정적 단서가 되는 CCTV 영상. 그렇다면 CCTV를 조작하거나 삭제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에 대한 해답을 찾아 화제가 되고 있는 한 데이터 복구 업체를 찾아가 봤습니다.
CCTV 영상복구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이렇게 다양한 디브이알에 대해서 테스트와 기-, 분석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업체에서 개발한 신기술은 CCTV 영상을 복구와 동시에 법적 증거로 사용할 수 있도록 기록이 가능한데요. 다시 말해 CCTV 영상의 삭제와 조작으로 사건 해결의 실마리를 놓치는 일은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가령 예를 들어 살인을 저지른 범인이 자신의 범행 현장을 은폐하기 위해서 어, 방화를 하는 경우에 화재로 인한 데이터 복구도 손시, 그 복구를 하고요. 그 복구된 하드디스크에서 다시 영상 데이터를 추출하고 그 영상 데이터를 가지고 법적 증거로 활용할 수 있게까지 저희 준비가 가능합니다.
국내 굴지의 데이터 복구 업체에서 개발한 이 프로그램은 누군가 고의나 과실로 영상을 삭제했더라도 모두 복구가 가능하며 해당 영상이 원본과 다름없음을 증명하는 무결성 정보까지 제공하는데요. 거기에 이 모든 작업을 완료하는데 기존의 프로그램보다 최대 네 배가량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위험을 스스로 인지한다든지, 뭐 예를 들면 이상한 행동을 보이는 뭐 피의자를 기존의 고정 CCTV 같은 경우는 가시거리가 한정돼 있었다면 이제 CCTV 스스로가 그런 위험성을 찾아가는 그런 형태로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범인 검거라든지 증거 확보에 있어서는 더 효과가 클 것이라고 기대할 수 있습니다.